일을 완수하기 위한 채찍. 성공한 예술가들이 개발하는 습관은 단순하다. 그들은 처음부터 엄청난 채찍질을 가한다. 시작은 곧 끝으로 가는 뜻이기 때문이다. 아마도 어쩌면과 같은 안이한 생각을 하기보다는 무조건 달린다. 시간과 예산에 맞춰 어떤 것을 생산하고자 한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시간과 돈이 모두 소진될 때까지 작업을 하는 것이다. 그렇게 일을 완수하라. 핑계대고 변명하고 저항할 여유가 없다. 마감일이 되면 무조건 내보내라. 저항이 거부하는 것을 주목하라. 손쉽게 수익을 만들어내고 자신의 성질대로 해치우고 이기적이거나 근시안적으로 일을 하고자 하면 저항의 목소리를 듣지 못할 확률이 크다. 도마뱀 뇌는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으면 절대 우리를 잡아 끌지 않는다. 상사에게 소리 지르고 싶은 것을 도저히 참을 수 없다. 하지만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고 무엇인가 속삭인다. 이것은 저항이 아니다. 상사에게 소리 지르지 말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도마뱀 뇌가 아니라 양심이다. 세금을 녹여서, 아, 세금을 속여서 신고하기 전에, 다이어트에 흥미를 잃기 전에, 애인 몰래 바람을 피우기 전에 이러한 감정을 느낄지 모른다. 그런 감정에 귀 기울여라. 그것은 저항이 아니라 양심이다. 양심의 목소리가 들려올 때마다, 또 등 뒤에서 엄마의 목소리가 들릴 때마다 그것이 우리 몸을 마비시키는 저항의 목소리와 다르다는 사실은 누구나 알 수 있다. 음, 누구나 알 수 있진 않은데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은 그런 거 구분 잘 못해요. 저항, 핑계, 두려움, 유혹을 느낄 때 자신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다. 저항의 바람이 어느 방향에서 불어오든 우리는 그곳을 향해 나아가야 한다. 우리는 저항에 맞서 뚫고 나아가야 한다. 천재성이 마음속에 품고 있는 돌파구가 분명하게 눈앞에 나타날수록 바람은 더 거칠게 불 것이고 저항은 더 강하게 몸부림칠 것이다. 나는 이 책을 쓰다가 열두 번을 멈췄다. 하지만 매번 이 책을 다시 잡도록 만든 힘은 저항이었다. 나의 도마뱀 뇌가 이 책을 쓰는 것을 두려워한다는 사실을 깨달았고, 이러한 사실이 이 책을 써야 하는 가장 큰 이유가 되었다. 아이스크림을 먹는 것은 쉽다. 중요한 것을 만드는 일은 어렵다.
나에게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일까? 쉽게 찾을 수 있다. 저항이 가장 가로막고 싶어하는 것을 찾으면 된다. 분명히 저항은 겁을 먹을 것이다. 저항이 무서워하는 것이 나타날 시간이 다가올수록 저항은 더 발악을 할 것이다. 나에게 가장 중요한 일은 저항이 가장 큰 걸, 큰 거란 말이지. Oh my God. 음, 너무 광범위해. 음, 이렇게 얘기하면 우리 같은 사람들은 못 알아들어. 이렇게 광범위하게 얘기하면. 이 책은 좀 재밌는데도 어려워. 어렵다. 버스 밑으로 자신을 던져라. 영화배우 존 굿매, 굿맨이 연극 고도를 기다리며에서 배역을 맡게 된 과정에 대해 인터뷰한 적이 있다. 원래 그해 봄 그는 뉴올리언즈에서 가족들과 함께 티비를 보고 낚시를 하면서 여유 있는 시간을 즐길 생각이었다. 그래서 연극 출연 제안을 받았을 때 처음에는 거절하려고 했다. 여기서 그는 저항에 맞섰다. 이 바보야, 이건 일생에 한번 올까 말까 할 기회야. 다시는 오지 않을지도 몰라. 물론 거기에 모든 것이 달려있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나 자신에 대한 확신이 없었습니다. 어쨌든 그 선택은 버스 밑으로 나 자신을 집어 던져넣고 스스로 기어나오는 길을 찾는 것이었습니다. 저항에 항상 이렇게 도전하는 자세는 그를 스타로 만들었다. 바로 지금 다른 어느 곳보다 지금 이 자리가 좋습니다. 이 자리에서 나의 숨어있는 자질을 찾고 싶습니다. 하지만 사실 그런 일이 일어나기를 바라진 않습니다. 자기 만족에 취하고 싶진 않기 때문입니다. 혹시라도 그러한 자질을 찾아낸다면 이제 무엇을 해야 할까요? 옷방에서 닭싸움이라도 할까요? 정상에 오를수록 비탈지다. 수면에 가까이 다다를수록 저항을 물리칠수록 싸움은 더 힘들어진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일을 끝내는 것이 쉽다면 누구나 성공했을 것이다. 때로는 과감하게 포기하라. 어떤 프로젝트든 일이든 경력이든 관계든 중간에 그만두는 것은 어렵다. 더 이상 아무 결과도 만들어내지 못하는 것이 뻔한 상황에서도 마찬가지다. 이렇게 어떤 일을 멈추기 힘든 상황 역시 저항에서 비롯한다는 사실을 나는 문득 깨달았다.
힘든 일을 해결하고 계속 노동하고 훈련한 대로 일을 하는 것이 순조롭게 진행되는 것처럼 보인다면 정말 운이 좋은 것이다. 별다른 위기를 겪지 않고도 손쉽게 승리를 선언할 수 있다. 엄청난 일 속에 갇혀 있더라도 별로 두렵지 않다. 위협이 될 만한 것도 많지 않다. 그저 열심히 일하고 최선을 다하면 된다. 그렇게 열심히 일하는 사람을 누가 감히 비난하겠는가. 하지만 엄청난 일 속에 갇혀 있을 때 과감하게 그곳에서 빠져나오는 사람도 있다. 그냥 툴툴 털고 나오는 것이다. 이럴 때 사람들은 엄청난 해방감과 새로운 잠재성이 솟구쳐 오른다고 말한다. 순식간에 그들은 새로운 작품을 만들어내고 차이를 만들고 공동체에 참여한다. 다만 어떤 상황에서 그만두는 것이 좋은지 판단하기 어려울 뿐이다. 저항이 원해서 그만두는 것인지 저항이 원하지 않아서 그만두는 것인지 구분할 줄 알아야 한다. 도마뱀내가 숨기 위해서 몰두하는 임무는 그만두어야 한다. 반대로 도마뱀이 무서워하는 임무는 끝까지 밀고 나가야 한다. 정말 가치가 있는 일인가? 물론 정령은 진짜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다. 한 사람당 운전면허증이 하나밖에 없듯이 내가 할 일을 해줄 수 있는 것은 나밖에 없다. 내가 발명하고자 하는 것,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나는 발명해낼 것이다. 빈센트 반 고흐는 그림 소질을 타고나지 않았다. 그 당시 고흐가 활용할 수 있는 유일한 매개체가 그림이었을 뿐이다. 오늘날 고흐가 태어났다면 어쩌면 유기농 두부를 팔러 다녔는지도 모른다. 자신이 붓을 잡게 될지 지휘봉을 잡게 될지 전혀 알 수 없는 것이다. 이 말은 곧 자신의 예술을 자신이 선택해야 한다는 뜻이다. 이 세상에 미리 운명 지어진 것은 없다. 또한 내가 꼭 해야만 하는 예술이란 없다. 내가 쉽게 해낼 수 있는 예술을 선택한다면 저항이 이길 것이다. 쉽게 해낼 수 있는 일을 선택한다면 저항이 이긴다. 내가 하는 일이 별로 중요하지 않다면 도마뱀내는 위협을 느끼기까지 느끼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 어우, 찔려. 어, 되게 찔리네.
이 글을 읽으니까 엄청 찔리는군. <laughs> 온갖 핑계와 사회적인 시선을 극복하는 것은 쉽지 않다. 또한 최종 결과가 별다른 가치를 지니지 못한다면 도마뱀네와 싸울 일도 없을 것이다. 사소한 예술을 만들어내기 위해 그렇게 골치를 앓을 이유가 어디 있겠는가. 어떤 예술을 하든 예술을 창조하는 길을 가고자 한다면 그 길은 짧지도 않고 쉽지도 않다는 사실을 명심하라. 따라서 자신이 가고자 하는 일이 그러한 노력을 기울일 만큼 가치가 있는지 없는지 먼저 판단해야 한다. 가치가 없다면 더 큰 꿈을 꿔야 한다. 내 일이 그렇게 가치가 있진 않지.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음, 인터넷은 저항을 위한 마약이다. 근무 시간에 하루 종일 프리즌 브레이크를 본다면 아마도 회사에서 바로 잘릴 것이다. 한 시간 동안 페이스북을 들락날락하고 딴청을 피운다면 어떨까? 물론 나쁘진 않을 것이다. 사회적 관계망을 연결하는 작업을 한 것이기 때문이다. 우리 마음에는 만지고 싶어하고 만져주고 싶어하는 욕망이 강하게 작동한다. 우리는 관계를 맺고 싶어하고 소중하게 여겨지고 싶어하며 누군가에게 그리움의 대상이 되고 싶어한다. 우리가 존재한다는 사실, 지루한 시간을 보내고 싶지 않는다는 사실을 사람들이 알아주기를 바란다. 정령을 기다리는 것은 지루하며 심지어 두려울 수도 있다. 그래서 저항은 우리에게 도망가라고 부추긴다. 인터넷보다 도망치기 더 좋은 곳이 어디 있겠는가. 저항의 기세를 떨친 어느 날 나는 하루에 이메일을 마흔다섯 번이나 체크했다. 왜? 기다릴 수 없어서? 물론 기다릴 수 있었다. 하지만 그렇게 하는 것이 재미있기 때문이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보내는 글을 읽는 것이 재미있고 질문에 대답하는 것이 재미, 재미있고 사람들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이 재미있다. 솔직하게 대답한다면 그것은 저항이 작동했기 때문이다. 이메일을 주고받는 것은 재미있다. 하지만 그것은 세상을 바꾸지 않는다. 트위터는 더욱 무섭다. 자신을 트위터로 끌어들이지 마라. 물론 트위터를 효율적이고 생산적으로 활용하는 사람들도 있다. 몇몇 사람들에게는 작업을 하는데 도움이 될지 모른다. 하지만 나머지 사람들에게 트위터는 완벽한 저항이다. 트위터는 끝이 없다. 언제 들여다보아도 읽어야 할 트윗이 넘쳐나고 답을 달아야 할 트윗이 넘쳐난다. 물론 트위터는 작업에 몰두하지 못하도록 방해한다. 트위터에 빠져있는 동안 당신의 예술은 어디로 가고 있는가?
아이디어를 방치하지 마라. 통찰력을 어디로 숨겼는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풍부한 아이디어와 어려움을 뚫고 나가는 힘을 어디에 두었는가? 내 친구는 하루에 한 번씩 기발한 이야기를 하고 일주일에 한 번씩 세상이 뒤집힐 만큼 기발한 아이디어를 떠올린다. 하지만 그것으로 끝이다. 연말이 다가오면 그는 자신의 기발한 생각들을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해 블로그에 글을 몇 개 올리고 트위터에 무더기로 트윗을 올리는 것으로 마무리한다. 저항에 맞서 그 무궁무진한 아이디어 중 하나만이라도 활용해 실제로 무엇인가를 만들어냈다면 어땠을까? 이미 세상을 바꾸는 움직임이나 수십억짜리 회사를 만들어냈을지도 모른다. 몇 가지 아이디어만 활용했어도 승진을 하거나 조그만 사무실이나 멋진 자동차를 마련했을지 모른다. 세상을 바꾸는 사람들과 내 친구 사이의 유일한 차이는 저항이다. 예술을 만들기 위한 하루 한 시간. 나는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책을 썼다. 이 책은 열두 번째 책이다. 내가 작가로서 경력을 시작했을 때 내 직업은 출판 기획자였다. 나는 직원들과 함께 다양한 출판사와 작업을 하면서 백여 권의 책을 만들었다. 그 이후 나는 인터넷 회사를 차려 운영하다가 팔아버리고 블로그를 운영하기 시작했고 강연으로 돈을 벌었다. 그리고 또 다른 인터넷 회사를 차렸다. 내가 천재라서 그런 일을 해냈을까? 그렇지 않다. 나는 하고자 하는 일을 완수할 뿐이다. 영감이 가고자 하는 길을 가로막지 않는다. 저항과 맞서 싸우고 일을 마무리한다. 완벽한 핑곗거리가 되고 저항을 끌어들이는 이상적인 방법이 되는 수많은 일들을 하지 않음으로써 이런 업적을 쌓았다. 일 중독자는 균형이 잡힌 상태에서 공포를 느낀다. 자신이 하는 일이 완벽한지 확인하기 위해 모든 시간을 일로 채운다. 하지만 동시에 언제나 저항에 시달린다. 하루 종일 일터에서 시간을 보냄으로써 실수해서는 안 된다는 도마뱀네의 격렬한 두려움을 만족시킨다. 나는 일 중독자가 아니다. 공포도 없다. 나는 일을 완수하는 습관이 깊이 배어있다. 도마뱀내가 활동할 수 있는 기회가 없다. 그래서 도마뱀내는 입을 다물고 다른 걱정거리를 찾아다닌다.
나는 작업과 한판 승부를 벌이는 동안에는 바쁘기만 하고 성과가 없는 임무는 손도 대지 않는다. 그런 일에 한눈 팔지 않기 위해서 스스로 다그친다. 그러한 일들은 저항이 일을 더디게 만들면서 변명할 수 있는 최선의 수단이 된다. 하지만 나는 그것을 처음부터 제거한다. 작업이 아닌 그 어떤 것으로도 주의를 산만하게 만들지 않기 때문에 작업을 회피할 수 없다. 이것은 생산적인 예술가의 특징이다. 나는 회의에 참석하지 않는다. 나는 메모를 하지 않는다. 나는 참모를 두지 않는다. 나는 출퇴근하지 않는다. 이러한 행동의 목표는 생산적으로 보이지만 일을 완수하는 데 기여하지 않는 것은 무엇이든 없애버리는 것이다. 오, 그러게 수많은 사람들이 회의에, 회의 메모, 참모를 두는 거 이런 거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음, 일을 완수하는 데 기여하지 않은 모든 것을 없애버린다. 와, 과감해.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기 위해서는 엄청난 훈련이 필요하다. 빈 벽을 마주보고 앉아야 하며 바빠 보여서는 안 된다. 혼자 생각을 할 수 있어야 한다. 식지 않는 에너지가 그저 가만히 앉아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을 허용하지 않기 때문에 새로운 프로젝트, 어쩌면 훌륭한 프로젝트가 곧, 곧 나타나기도 한다. 리오 바바우타는 선습관이란 책에서 이 문제에 도움이 될 만한 방편을 제시한다. 우선 일 년에 중요한 작품을 하나씩만 만들겠다고 계획하라. 그리고 그것을 작은 프로젝트로 쪼개라. 그리고 프로젝트를 완수하는 데 도움이 되는 매일의 임무를 세 가지씩 설정하라. 그런 다음 일하는 시간에 그것만 하라. 지금 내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핵심은 어떤 예술을 꿈꾸든 거대한 작품을 완수하는데 하루에 한 시간 정도만 투자하면 된다는 것이다. 하루에 한 시간은 어쩌면 즐겁지 않을지 모른다. 하지만 나머지 열 시간보다 훨씬 생산적일 것이다. 사람들은 매일 리오의 생각과 반대로 한다. 중요한 프로젝트를 해야겠다고 생각하면서도 다른 사람들이 해야 한다고 말하는 별로 필요하지도 않은 일에 시간을 쏟는다. 결국 이 두 가지를 모두 하려고 하다가 아무것도 성공하지 못한다. 물론 성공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런 경우에는 그들이 중요하다고 말하는 프로젝트가 실제로는 손쉽게 할 수 있는 별것도 아닌 경우가 많다. 일상에서 침묵의 시간을 가져라. 그래야 정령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온다. 트위터에서 방황하느라, 페이스북에서 허송세월 보내느라, 회의에 참석하느라, 블로그에 글을 쓰느라, 사람을 만나느라, 세금을 계산하느라, 여행을 하느라 시간도 없다고 바쁘다고 말하는 것은 저항이 좋아하는 핑계일 뿐이다. 저항은 실제로 전혀 바쁘지 않다. 우리는 조용히 서서 기다리다 천재성이 자신의 일을 할 때 박수를 치면 된다. 성공적인 예술가와 실패한 예술가의 차이는 아이디어가 부화된 다음에 나타난다. 이들의 차이는 누가 먼저 해내느냐 하는 것이다. 당신은 그 일을 해냈는가? 음, 여기까지.